우리 뇌를 바꾼다는 거예요. 뇌 자체가 본질이 바뀐다는 거예요. 맞아, 도파민이야. <laughs> 순식간에 다른 잡념이 안 들어와요. 이런 자극적인 컨텐츠는 앞으로 더 발달할 거고 이 기술을 막을 수는 없어요. 빨리 어릴 때부터 전두엽을 발달시켜야 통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베스트셀러 몰입 확장판의 저자이신 이제 황농문 교수님을 모시고 오게 되는데 간단하게 한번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서울대학교를 정년하고 지금 몰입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몰입 확장판의 저자 황농문입니다.
이 교수님께서 이 몰입이라는 거를 이렇게 연구하신 지 대략 얼마나 되신 거예요?
처음에 몰입을 경험한 거는 90년대부터 이제 몰입을 경험했고요. 혼자만 알기에는 너무나 특별한 경험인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들을 제가 막 했어요. 주위 사람들한테 막 이런 경험을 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강연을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강연 청중들이 그걸 책으로 소개하는 게 어떠냐. 그래서 책을 쓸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책을 쓸 가치가 있느냐? 이게 몰입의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별 얘기 아닌 걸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칙센미하이 교수가 이제 몰입의 전문가니까 이분을 만난 거예요. 만나면서 제 경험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되게 흥미를 갖는 거예요. 연구를 하면서 그런 건 자기는 처음 듣는다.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책으로 쓸 가치가 있구나. 책으로 나가니까 그게 반응이 되게 좋았던 거예요. 그 다음에 반응이 이렇게 독자들한테 오고 저를 찾아오는 사람을 보니까 거의 모든 분야에서 몰입을 필요로 한다는 걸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이렇게 몰입이라는 게 중요한데 이거를 체계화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문제다. 물론 그 전부터 뇌과학 책을 읽었어요. 제가 1990년에 알고 싶었던 뇌 비밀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일본 사람이 쓴. 그걸 보니까 거기서 이제 도파민이 얘기가 나오는데 딱 알겠더라고요. 맞아, 도파민이야. <laughs> 이제 이게 쾌감 물질인데 창조성을 만들고 뭐 의욕을 솟게 하고 하는 그 신경전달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다 설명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관련된 이제 뇌과학책을 많이 읽어서 그 몰입이라는 현상을 이해하고 의도적인 몰입 이론이라는 걸 제가 내세웠고, 그 이론이 맞느냐 틀리느냐는 사람들을 통해서 검증을 해야 되는데, 검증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몰입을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프로 골퍼다 그러면은 아, 당신이 몰입하기 위해서는 골프를 칠 때는 몰입이 되는 거예요. 관련된 장기기억이 활성화가 돼요. 그리고는 계속 연습할 수는 없어요. 힘들어서 휴식을 취하면서 휴대폰을 보죠. 그러면서 몰입도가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의식의 무대에서 장기 기억으로 생중계가 되는데 계속 생중계가 계속 돼야지 활성화가 되면서 몰입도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내가 이렇게 쉬어, 딴짓을 해. 그러면 기존에 활성화됐던 것과 비활성화가 되는 거죠. 이 비활성화되는 속도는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비활성화가 되면 다시 몰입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하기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공부가 지겹고 골프 연습이 지겹고 <laughs> 이 원리를 알고 이제 프로 골퍼한테 당신이 휴식을 할 때도 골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라. 가능한 한 1초도 쉬지 않고 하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사람이 1초도 쉬지 않고 하는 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대개 이제 저한테 연락 온 사람들은 절실한 상태에서 연락이 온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실천하라면 따라서 합니다. 그분들이 이렇게 하면서 너무나 행복하다. 이렇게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몰입의 효과들이 다 나타나는 거죠.
아까 내가 이 몰입에 대해서 책을 쓰기 전에 그 교수님께 찾아가서 내가 이건 전혀 모르던 거다라고 할 정도로 그분이 말하는 몰입과 지금 교수님이 말한 몰입이 약간 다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다른 건가요, 이게?
이제 그분이 말하는 몰입이 우리가 보통 경험하는 몰입이에요. 어떤 영화를 봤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다. 게임을 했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요게 칙센미하이 교수가 말하는 몰입이에요. 제가 하는 몰입은 오히려 뭐에 가깝냐면 불교 조계종에서 간화선을 하는 스님들이 화두 하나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도달하는 삼매라고 하는 상태가 있어요. 그 삼매는 절대자와 나만 존재하는 상태예요. 그런 상태를 종교적인 상태라고 그래요. 근데 저는 실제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화두가 된 거고, 사실은 그 삼매 상태 기술한 걸 보면 상당히 비슷합니다.
수십 년을 공대 관련된 이것만 하시다가 몰입으로 바꾸셨잖아요.
네.
도대체 그 경험이 뭐였길래 이렇게 인생이 싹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제가 이제 한참 몰입을 할 때예요. 기적과 같은 데가 계속 나오고 뭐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막 하는 거예요. 난제들도 해결했고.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씨, 내가 왜 공대 왔느냐. 내가 순수학문을 했으면 노벨상을 받을 텐데 그랬어요.
그 정도였어요?
제가 어떤 문제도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거를 20대에 알면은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삶을, 더 임팩트가 큰 일들을 할 거고, 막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책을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안 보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도대체 그 몰입을 어떻게 하라는 거지라는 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몰입하는 방법이.
몰입은 제가 볼 때는 스님들, 영성활동을 하는 분들이 경험적으로 몰입하는 것들을 다 이분들이 완성을 해놓은 거예요. 예를 들면 불교에서 하는 여러 선 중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간화선이라고 화두 하나만 쫙 생각하는 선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말한 몰입하고 너무나 유사해요. 염불선이라는 게 있어요. 목탁을 두드리면서 나무의 아부탑을 관세음 보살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이 순식간에 몰입이 돼요. 뇌과학적으로 이게 명확해요. 그러니까 우리 뇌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게 딱 두 가지인데, 자극이 세면 중요하다고 여겨요. 또 한 가지는 반복하면 중요하다고 여겨요. 이 염불선이 이게 반복을 하잖아요. 불안하고 잡념이 싹 없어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공부를 하는데 뭘 암기할 게 많잖아. 단순 암기는 뇌를 많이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몰입도를 올리는데 불리합니다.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머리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기를 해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뭐 단어를 암기를 해야 된다거나 많이 있는데, 그거 할 때는 제가 뭘 하라 그러면 이 무한 반복, 목탁을 두드리면서 단순 반복하는 것처럼 기계어로 소리를 내도 좋고 자기 목소리로 해도 좋아요. 10초 이내로 녹음을 해서 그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텀을 좀 두면 내가 따라할 수가 있잖아요. 요 얘기를 기계음이 나오고 내가 따라하고, 이걸 하면 순식간에 다른 잡념이 안 들어와요. 이 방법을 실제로 쓴 사람들 얘기가 너무너무 암기 효과가 좋다. 기계가 계속 나오고 난 따라만 해주면 돼. 그럼 몰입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막연해. 그런데 계속 의식의 무대에 몰입을 하죠. 잡념이 들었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고 의식의 무대에서 쫓겨난 그 생각을 다시 올리고 잡념은 밀려나고, 원래 의도적으로 하는 거예요.
초반에 목표를 너무 크게 잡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목표부터 잡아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몰입 방법 중에 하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승자 효과라고 그러는데 Winner Effect라는 책이에요.
네.
승자의 뇌인데, 이거는 뭐냐면 동물들이 이 딱 서열이 있어요. 수컷들이 중간 정도 되네. 약한 동물하고 싸움을 붙여서 몇 번 이기게 만들면 이 중간 정도의 했던 애가 가장 강한 애랑 싸움을 붙이면 얘가 이긴다는 거예요. 이 실험 결과가 굉장히 많은 데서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위너 이펙트라고 그래요. 사람한테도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위너 이펙트가 우리 뇌를 바꾼다는 거예요. 계속 이기면 도파민이 나오는 거죠. 도파민이 나와서 뇌 자체가 본질이 바뀐다는 거예요.
요즘 도파민 중독이란 말이 많고 막 숏폼, 유튜브 더 큰 자극 계속 그걸 요구하면서 안 좋은 쪽으로 많이 빠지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쉬운 자극들에 잘 매몰이 안 되는 편인 건가요?
왜 매몰되는 그 메커니즘을 좀 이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의 의식의 무대를 누가 차지하느냐는 자극의 경쟁이에요.
네.
이 자극이 나를 집중을 시켜줘. 그러면 나는 집중하려는 노력을 안 하게 되죠. 저절로 집중이 되니까.
네.
우리 뇌에서 집중을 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뭐냐? 그게 전두엽이에요.
네.
전두엽을 안 쓰는 거지. 얘가 집중을 시켜주니까. 자극적인 컨텐츠만 보던 사람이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전두엽이 발달이 되는 거예요. 전두엽이 발달이 돼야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전두엽이 발달된 사람도 자극적인 컨텐츠를 보면 재미가 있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통제가 가능해. 전두엽이 감정의 뇌를 이기는 거지.
쇼츠에 절여된 뇌라고 막 요즘 한참 많이 하는데 다시 쓰는 연습을 하다 보면 해야 됐던 게 다시 늘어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퇴화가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잃어버린 집중력을 어떻게 회복하느냐. 가장 집중하기 어려운 내용에 집중하려는 노력을 하면 자극이 작으니까 잡념이 들어오는 거야. 진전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잡념이 들어오면 사람들은 이제 끝이다, 이제 공부 안 된다라고 포기를 하는데, 잡념이 들어오는 거를 절대 죄책감을 가지면 안 돼요. 내가 정신 차리지 못해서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자연 법칙이야. 내가 지금 어려운 걸 하기 때문에 잡념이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좋은 거죠. 내가 도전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잡념이 들어오면 포기하지 말고 원래 밀려났던 거를 다시 올려놔라. 그 다음에 또 잡념이 들고 밀려나면 또 내가 이걸 다시 올려놓고 밀려나고, 요게 의도적인 노력인데, 그러니까 요 노력이 집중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전두엽을 쓰는 행위예요. 이 행위가. 그러면 손상된 뇌를 가장 빠른 속도로 회복할 수가 있고, 잃어버린 집중력을 가장 빠른 속도로 회복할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지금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진짜 그렇게 하면 되긴 되나요?
제가 성공시킨 변리사 준비를 하던 친구도 게임 중독이었는데 상담을 받아도 못 고쳤대요, 자기가.
네.
그런데 몰입을 하면서 이제 게임 생각이 안 난다.
그 정도야.
예. 어쨌든 몰입에 의한 즐거움이 있어요. 저는 게임 중독이나 휴대폰 중독이다, 이거를 2주일간 디톡스를 했어, 한 달간 디톡스를 했어. 그러면 그게 해결이 된 게 아니라는 거야. 또 휴대폰을 또 볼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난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 도파민 때문에 지금 그런 거니까 몰입을 하는 거예요. 이 몰입에 의한 도파민 분비를 경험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생산적인 도파민을 활용해서도 내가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걸 빨리 경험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몰입을 한 사람들이 이제 하는 얘기가, 옛날에 이게 행복인 줄 알았어. 게임에 중독되는 데를 얘기 들어보면 이거보다 더 재밌는 건 없다. 자기가 경험한 게 그게 전부니까. 그런데 공부에 몰입을 해서 즐거움을 느끼면은 생각이 달라지는 거야. 어? 이것도 재밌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교수님 영상이나 책을 보면 뇌가 즉각적인 피드백이 들어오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하는데, 근데 게임은 피드백이 바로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교수님 말한 이 몰입은 피드백이 되게 늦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 예.
거기에 또 뇌가 더 만족감을 느끼는 건가요?
게임에 의한 그 도파민은 측좌핵의 도파민인데 요거는 과잉 분비가 됐을 때 그걸 줄이는 메커니즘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자가 수용체에서 흡수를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수용체 수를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도파민 양을 줄여버린다고요. 그러니까 게임을 중단하면 평소보다 도파민 양이 줄어. 그래서 우울감과 공허함을 느껴. 그래서 더 큰 자극을 또 찾으려고 하는 거란 말이죠. 근데 몰입에 의한 즐거움은 자가 수용체가 없어요. 전두연합령의 도파민 회로에서 자가 수용체가 없으니까 도파민이 감소를 안 해. 그러니까 그런 부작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에 중독됐고 이런 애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공부만이 재미의 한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자극적인 컨텐츠는 앞으로 더 발달할 거고 이 기술을 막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빨리 어릴 때부터 전두엽을 발달시켜야 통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40대, 50대, 60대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분들도 이렇게 몰입을 하면 인생이 바뀔 수가 있나요?
그렇죠. 네. 40 한 5세 되는 분이에요. 저한테 연락 오는 분들은 어느 40 한 5세 되는 분이에요. 자기는 성실한데 성과가 없대. 이런 분들의 특징이 생각을 안 합니다. 아주 공통적이에요. 이런 분들. 그러니까 몸만 쓰니까 성실한데 성과가 없는 거야. 뭐 어떤 분은 자기가 뭐 부서장이 됐대. 그런데 아이디어를 못 낸대, 자기는. 그래서 항상 부하 직원한테 그 아이디어를 내게 한다는 거야. 그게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야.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떻게 생각을 해요? 이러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생각이 뭔지를 모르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어떤 훈련을 시키냐면 수학 문제가 제일 좋아요. 이분들이 처음에는 뭐 몇십 분 만에 해결하고 뭐 몇 시간 만에 해결하고 어떤 문제는 며칠이 걸려요. 이분들이 며칠간 안 풀리니까 아, 이 문제는 안 풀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더 생각해도 소용없는 거야. 그러다가 며칠 있다 풀어요. 그 풀고 나니까 별거 아니야. 이런 걸 경험을 반복하면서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교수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평생 깨닫지 못할 거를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인슈타인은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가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한다는 얘기는 계속 몇 달이고 몇 년이고 문제를 못 푼 거예요. 이러한 과정이 창의성이 잉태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과정 없이 위대한 창의적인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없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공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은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소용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를 계속 훈련을 해야 돼요. 작은 성공부터 하면서 우리 뇌를 어떻게 쓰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소감이 좀 어떠신지.
저는 어떻게 살아야 죽을 때 인생의 마지막 날에 후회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몰입을 경험을 했어요. 몰입을 경험하고 나서 제 인생을 생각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인생에 혁명을 일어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생각에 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께서 작성하신 책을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걸어놨으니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이 책을 개인적으로 읽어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한 거거든요. 책으로도 부족하다 싶으면 교수님이 운영하시는 몰입 아카데미 링크를 연결해 놓을 테니까요. 꼭 가서 한번 보시고 인생을 바꾸는 첫 걸음이 여기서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출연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